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심 맡은 우리 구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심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셈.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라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가진 믿음은 우리에게 무슨 도움을 주게 될까요? 성경을 살펴보면 믿음의 선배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을 살아갔지만 그들 안에 가진 믿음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믿음의 판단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선택과 믿음의 결정, 믿음의 인생을 살며 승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믿음의 판단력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유명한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가 되는 한나의 서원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는 이전의 신정 체제가 사울 왕, 다윗 왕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책이 됩니다. 사무엘 상의 시작은 장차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는 역할을 하는 사무엘 선지자의 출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있는 사무엘상 일 장의 내용은 앞부분에 보면 아들이 없는 한나라는 귀한 여인의 고통이 나옵니다. 중간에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오늘 본문인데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바치겠다는 한나의 서원 기도가 나옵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드디어 사무엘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헌신되어 성막 봉사자로 일하기 위하여 엘리 제사장에게 맡겨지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외면적으로는 자녀가 없는 한 가정의 가슴 아픈 이야기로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될 특별한 아기 사무엘의 출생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우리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가진 그 믿음의 판단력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되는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한나는 그 남편 엘가나와 함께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하여 성소가 있는 실로를 찾아 올라갔습니다. 성소에서 한나는 자신의 마음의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그대로 기도를 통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 때 괴로운 일을 당하면 무엇보다 한나처럼 교회를 찾으시고 교회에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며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나가 기도한 내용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기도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는 서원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서원 기도는 하나님께 무슨 특별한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위하여 역사해 주신다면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나이다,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는 기도가 서원 기도가 됩니다. 창세기의 야곱도 아버지 집을 떠나 밧단 아람으로 갈 때 베델에서 하나님의 천사 사닥다리 환상을 볼 때 이런 서원 기도를 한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한나의 서원 기도의 내용은 자신은 아들이 없기 때문에 자녀가 한 명도 없습니다. 만일 나에게 자녀, 특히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며 그의 평생에 머리를 깎는 삭도를 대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카락은 사람의 권위와 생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헌신을 의미하는데 구약에서 나실인으로 바쳐진 사람에게는 포도주나 독주를 금하게 되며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게 되며 시체에 그 손을 만져 부정함을 방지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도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쳐지게 되었고 삼손도 평생 그 머리를 깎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들릴라라는 여인을 만나 그 여인의 꾀임에 빠져 삭도를 그 머리에 대고 머리카락을 깎게 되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이 삼손에게서 떠나버렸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나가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보니 그 입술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자 엘리 제사장은 착각했습니다. 저 여인이 술을 마시고 술에 취했구나 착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포도주를 끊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나가 자신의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를 하는데 제사장의 이런 말을 들었자 아마 마음의 상처가 될 수도 있었을 터인데 한나는 이렇게 간곡한 말로 자신의 처지를 그대로 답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한나가 엘리 제사장이 하는 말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자 엘리 제사장도 아마 마음속으로 아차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 제사장은 그 한나를 축복하는 말을 하면서 여호와께서 당신이 구하는 것을 응답하시기를 원하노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서원 기도를 마친 이후에 한나는 다시는 얼굴에 근심하는 빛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 사무엘 아기를 잉태하여 낳게 되었습니다. 만일 괴로울 때에 한나라는 여인이 성소를 찾지 않거나 하나님께 기도, 특별히 서원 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한나는 평생 아기를 잉태하고 낳는 기쁨은 맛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 같은 귀한 하나님의 종 선지자도 빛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보여준 믿음의 판단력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악한 여인 브닌나가 이 한나를 격분시키고 화를 돋굴 때에 그를 붙잡고 싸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소를 찾아가 올라가며 하나님께 마음의 괴로움을 다 쏟아내고 기도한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사람과 싸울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판단력, 엘리 제사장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엘리 제사장은 그 순간 실수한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여인이라면 그 제사장에게 다시 악한 말을 되돌려주며 둘 사이에 아마 갈등이 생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신을 술에 취한 여인으로 오해한 그 엘리 제사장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 주여라고 엘리 제사장을 높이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한나를 위하여 엘리 제사장도 축복을 하며 기도 응답을 같이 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나의 믿음의 모습은 서원을 이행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서원 기도 이후에 사무엘 아기를 잉태하게 해 주었습니다. 한나는 사무엘이 태어나 젖을 떼기까지는 함께 키우다가 젖을 떼는 날이 되자 그 아기를 품에 안으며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 앞에 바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한나 그 여인에게 아들 세 명과 딸 두 명을 더 낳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나라는 귀한 여인의 서원 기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서원 기도 이후에 드디어 사무엘 아기를 낳도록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아기가 내 아기, 우리 집안의 아기로 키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나실인, 특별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선지자가 되기 위함인 것입니다. 불가마 믿음을 통하여 아내가 남편을 전도한 일이 있었습니다. 빵을 굽는 커다란 빵집이 있었습니다. 빵집 주인은 기독교를 매우 싫어하는 불신자였습니다. 그 아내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믿음의 성도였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아내에게 협박조로 말했습니다. 더 이상 교회에 나가지 말라. 만일 계속 교회에 나가면 저 뜨거운 불가마에 당신을 집어넣을 수도 있으니 알아서 하라고 협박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모든 말에는 순종할 수 있지만 교회에 가지 말라는 말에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례도 교회 다녀왔습니다. 화가 난 남편이 왜 저 약한 아내가 그렇게 교회를 포기하지 못할까? 교회가 궁금해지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내를 따라 한 번, 두 번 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많은 일을 한 것처럼 나중에는 오히려 아내보다 더 열심 충만한 믿음의 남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성도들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 야베스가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 원컨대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라고 기도한 내용이 역대상 사 장에 나옵니다. 올 한 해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이런 지경이 넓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찬송의 지경, 말씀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봉사의 지경이 더욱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삶의 지경이 넓어지고 전도의 지경이 넓어지며 구원받는 구원의 범위가 더욱 넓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우리 성도들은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준 믿음의 판단력을 잘 배워 이 힘든 위기와 코로나 상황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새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옵소서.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보여준 믿음의 판단력을 배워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새해 첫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 이 일 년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의 어머니가 되는 한나가 보여준 믿음의 판단력을 배워 믿음으로 사는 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가 없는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소원 기도로 하여 사무엘을 낳으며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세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을 더 낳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없는 것 하나님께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아서 순종하며 더욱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를 지켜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을 고쳐 주옵소서. 우리나라 안에 코로나 확진자가 줄어들게 하시고 우리 온 나라 위에 큰 용서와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당정만안교회 위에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모인 예배와 기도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세상을 살아갈 때 외롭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령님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물질을 주옵소서. 직장을 구하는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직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생활하는 자녀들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고 감당할 재능과 은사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앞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올해는 다 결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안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한 마음으로 교회에 오게 하시고 다 함께 예배의 자리에 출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사오니 믿음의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 온 나라를 위하여, 정치를 위하여, 경제를 위하여, 사회를 위하여, 어두워진 이 사회와 사람들의 영혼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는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위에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해 첫 주간을 보내고 있사오니 우리 안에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새 마음과 새 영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보여준 믿음의 판단력을 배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들을 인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친히 동행하여 주시며 물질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주변의 천사 같은 돕는 만남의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사오니 오늘도 강건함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주변에 많은 불신 영혼들, 우리 교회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죄 용서를 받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믿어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응답과 천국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직장과 사업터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